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미국 주식 차트와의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아니면 코닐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까봐 여기 관련된 영상은 오늘 저녁에서 밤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어차피 데이장 거래도 안되고 분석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좀 그 점 양해를 바랍니다. 그리고 시작에 앞서서 보아짱님 그리고 차덕환님 소중한 계좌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큰 금액 후원 받을 때마다 좀 책임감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우리 루리님, 이분이 코니를 작년 말에 발굴하셔서 들고 오신 분입니다. 저희 채널 초창기 구독자분이신데 좋은 의견 많이 주셔서 덕분에 채널이 잘 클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다별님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송도님, 기다리자님, 그리고 제이브이님 소중한 슈퍼챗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 주식 차트와의 대화 진짜 시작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나스닥 선물의 4시간 봉입니다. 제가 저항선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29,900이고요. 어제 흐름이 굉장히 나쁘지 않았습니다. 장 초반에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요, 꼬리로 25,550이란 곳을 찍고 올렸습니다. 제가 스탑 라인을 잡을 때 이제 신규 구독자분들이 좀 많아서 설명을 드리자면, 스탑 라인은 제가 강력한 지지가 나올 것이라고 설정을 해둔 구간입니다. 따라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몸통으로 이탈한다면 지지를 깬 것이기 때문에 추가 하락 나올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이때 스탑 로스로 잡고 일부분 포지션 매도를 고려를 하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주로 지지가 나오기 때문에 지지가 나온다는 것은 여기 도달하더라도 찍고 올린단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꼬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꼬리는 치지 않습니다. 스탑 라인을 잘 지켰다고 볼 수 있고, 내가 리스크를 진다면 이 부분에서 매수 포지션을 받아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전에 설정해뒀던 28,850의 저항을 받고 약간 내려온 모습인데 저는 여전히 상방을 봅니다. 그리고 상방의 확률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 단 이제 오늘까지의 주가의 흐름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갔다가 29,900 정도의 저항을 받고 여기까지 기술적 반등으로 본 다음에 다시 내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양방을 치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상승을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준을 제시하자면, 자, 28,850에서 29,900 여기를 딱 돌짝에서 안착을 한다면 저는 이제는 나스닥이 신고가 그리고 12월 산타랠리 불장을 보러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제 생각이 틀리는 구간은 여기 24,400을 하방으로 돌파했을 때입니다. 지금은 이 나스닥이 단기적인 추세를 돌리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오늘 장에서 관전을 할 포인트는 이거 트레이딩 뷰라는 차트 어플에서 이렇게 딱 ticker 치면 나오거든요.
이게 2850에서 2900을 딱 상방으로 안착을 하는지 보면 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TQQQ를 본다면 뭐 별거 없는 움직임이었죠. 제가 애매한 이런 구간에서 매매하지 말자고 했지만 이런 거 스탑 구간에서는 매수 받아보면 상당히 손익비가 좋은 구간입니다. 계속해서 74 부근을 불타기 좋은 구간이라고 저번 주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많이 찍고 올렸죠. 그래서 TQ 같은 경우에도 이 77을 위로 안착을 했지 않습니까? 상당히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장 TQ는 79 위로 안착하는지 보자. 그 다음에는 SOXL인데요. SOXL은 제가 며칠 전에 어쩌면 저점이 나왔다 해서 26 저점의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SOXL이 나름 괜찮게 끝났어요. 자, 보시면은 제가 SOXL의 가능성 두 가지를 언급을 하면서 만약에 나스닥이 반등을 한다면 SOXL을 이런 식으로 폴링 웨지를 그린 다음에 나스닥 따라서 상승을 할 것이다. 그리고 만약 나스닥이 2400 밑으로 간다면 저는 아담과 이브 패턴을 본다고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빠지는 그림을 봤는데 나스닥이 좀 반등을 해주면서 SOXL 또한 이런 식으로 폴링 웨지 패턴 이후에 상승을 하는 그림을 가능성을 좀 더 높여가고 있다 보면 되고, 26 이 저점의 view는 계속해서 유지를 하겠습니다. 28을 안정적으로 딱 넘어준 게 상당히 괜찮습니다. 보시면 28에 걸려서 여기 안착을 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자 SOXL에서는요, 여기 위로 안착을 해주는지 볼 것. 두 번째로 이제 SOXL이 다음 단기적인 목표값은 30입니다. 그래서 30을 도달하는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30에서 단기적인 저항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SOXL이 변동성이 부담스럽거나 아니면 26에서 그냥 단기적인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은 여기서 일부분 매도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26을 제가 저점으로 봤다고 하더라도 차라리 26이란 지점에서 SOXL 사기보다는 저는 USD를 훨씬 더 추천합니다. 물론 지금은 어제장에서는 SOXL이 USD보다 더 잘 올랐지만 장기적으로 USD가 더 잘 오를 거라고 전 봅니다. 그 다음 USD고요. 참 어제자 움직임이 조잡합니다. 네, 보시면은 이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 저항 라인 찍었고 여기 밑에도 지금 지지라인 근처 제가 64를 본다고 했었죠. 이 영상 돌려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64 여기를 찍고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USD의 경우에도 68 근처에서 이제 안착을 했기 때문에 괜찮게 봅니다. 그래서 USD는 제가 71을 넘는 다음에 조정이 끝난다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관전 포인트는 68을 안정적으로 지켜주면서 USD가 71 위로 안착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USD는 신고가를 향해서 가게 된다. 저는 어제장에서도 USD를 샀습니다. 정말 딸딸 긁어 모아서 샀습니다. 어제 저는 이제 MSTU를 이제 일부 익절을 했기 때문에 그걸로 샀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를 제가 보면요, 어떤 느낌이 드는가? 여러분 이거 보면 어떻게 보이세요? 저는 롱과 숏의 세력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제 가설입니다. 이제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꿀벌TV 창의적인 가설. 무엇인가 저는 이 롱과 숏의 세력이 전부 다 한통속이라고 봅니다. 왜? 왜냐하면 여기서 치열하게 싸우면서 각자 이런 데서 이제 변동성 발라먹다가 결국에 메인의 목적은 무엇인가? 상승전 개미 털기죠. 상승전 개미 거하게 털고 난 다음에 개미 포지션이 대략 몇쯤에서 정리가 되고 난 다음에는 롱숏 모두 합쳐서 이 대불장을 보러 갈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 141을 찍고 온 게 너무 신기해서요. 그리고 이전에 저항 잡아놨던 148도 찍었죠. 그래서 피보나치를 좀 찍어봤습니다. 자, 여기 고점, 여기 단기 저점, 그리고 단기 고점 찍어보면 딱 여기에 1대1에 해당되는 구간이 140입니다. 어쩜 이렇게 끝자리를 맞췄는지. 그리고 여기서 618 되돌림에 해당하는 구간이 130인데 이 직전의 저점이었죠. 132라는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받쳐주다가 위로 이렇게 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세력이 만든 차트다. 참 그 와중에 저는 이걸 어떻게 잡아냈는지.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제가 엔비디아에서 단기적인 저항 라인을 하나 더 잡았습니다. 153이고요. 여기 꼬리로 뺀 부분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오늘 이 145, 146 위에서 안착을 한 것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에서 146을 지켜주면서 148에서 150 위로 주가가 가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차트가 이제 상당히 혼란스러울 수가 있다. 왜냐하면 한 번에 올려주지는 않을 거고, 저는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1, 2, 3 해서 4파 조정으로 보는데 4파 조정이 원래 좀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NVDA 상승을 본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스탑 라인은 변함은 없고 이 153이라는 저항이 하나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NVDL 2배 레버리지로 본다면 88이 저항이고요. 지금 NVDL이 안착을 한 값이 81.5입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이제 별다를 거 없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고점 근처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벌어졌던 볼린저 밴드를 다시금 좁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테슬라는 볼린저 밴드를 충분히 좁힌 다음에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추세를 보여줄 것인데 테슬라 또한 저는 상방을 훨씬 더 확률을 높게 봅니다.
그리고 제가 stop line을 1차가 330 초반이라고 했고요. 2차에 300에서 315 정도로 약간 수정을 했습니다. 이제 이것을 TSLL로 본다면 20 초반대 비슷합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자, 나스닥 선물이 여전히 상방view 유지이다. 29,000을 넘는다면 조정이 완전히 끝나기 때문에 이 위로 봉이 안착하는지 보자. 이거 그냥 이제 제가 그냥 세운 가설인데요. 비트코인이 지금 잘 상승을 하고 있다가 이게 영원히 쭉 갈 수 없습니다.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건데요. 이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에 쏠렸던 자금이 나스닥으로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과 나스닥이 동반 상승을 하면서 이제 12월 불장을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제 가설이니까 이거는 그냥 그럴 수도 있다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고, 자, 지금 저항과 지지 라인입니다. TQQQ고요. TQ는 이 74 오늘도 어제도 꼬리로 찍고 갔죠. 그래서 나선과 view가 동일합니다. stop line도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SOXL의 경우에는요, 26 저점 가설 가능성을 점점 더 높이고 있다. 하방 리스크가 줄어들어서 지금 가격에서 당장 단타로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단기 목표값은 30이고 다만 stop loss 철저히 잡아야죠. 27.5입니다. 늘 말하지만 SOXL 사느니 USD와 NVDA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그래서 오늘 28을 지키면서 30 돌파하는지 보자. 저항과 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USD 경우에도 괜찮습니다. 68 넘고 안착한 게 괜찮다. 네, 저항과 지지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long과 숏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데 저는 뭐 상방 봅니다. 어제와 view가 같습니다. 그리고 145로 위로 마무리해서 괜찮다고 생각하며 저항 153, NVDL 기준으로 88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는 특이사항이 없어요. 고점에서 횡보 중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뿅!